안녕하십니까. 구독자 여러분들의 뜨거운 관심과 성원에 힘입어서 드디어 필리핀 김군 방군 유튜브가 구독자 100명을 돌파했습니다. 짝짝짝짝짝짝. 이거 박수 소리고요. 지금 그래서 기념 특별 이벤트를 지금 준비를 하는데 그 자세한 내용은 댓글에 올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십니까. 김군, 필리핀의 김군 방군중의 김군입니다. 오늘은 그 의료봉사를 가는 날입니다. 지금 가는 데는 그 다구판이라는 지역인데 여기 그 마닐라 파사이에서 차로 타고 가면 뭐 한 4시간 정도 걸린다 그러네요. 이거 같이 그 의료봉사를 하고 있는 김한가 원장님하고 필리핀 구세훈 교회 그 목사님하고 같이 그 의료봉사를 가려고 지금 새벽부터 나와서 아침 한 그릇 먹고 지금 이제 출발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가면서 다시 한번 영상을 켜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오늘 그 다구판 쪽에 봉사를 간다고 아까 그 소개를 했었죠. 지금 깜깜해서 일단 차를 타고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. 출발을 했는데 고속도로 올렸고 지금 뭐 깜깜해서 뭐 찍어도 그리고 좀 뭐 어제 잠을 제대로 못 자서 피곤하기도 피곤하고 좀 이따가 좀 밝아지면 영상을 다시 한번 켜보도록 요구하겠습니다. 아이고, 안 피곤하시예? 차가 하나도 안 막히고 뭐 희한하게 차가 들어갑니다. 아까는 차가 꽉 밀리는 것 같은데. 저는 이제 운전을 안 하고 요래 뒤에서 자고 나기는 좋은데 우리 여기 목사님이 오늘 참 고생하십니다. 잠도 못 주무시고 몇 시간째 지금 운전을 하고 있는데 제가 운전을 해주고 싶지만 그 필리핀 면허증이 없었어. <laughs> 한 50분 하면 꿀 것 같은데 참 안타깝습니다.
방중령님한테 하시라고 한번 권장해 주세요.
우리 방중령님은 한숨 자고 나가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얼굴에만 달팽이같이 딩딩 부어야 됩니다. <laughs> 뒤에 막 아이고 여기 어른들 막 지금 난리 나십니다. 한숨 자고 나가 얼굴 딩딩 부가 막.
야, 여기 외곽길은 나오겠네. 완전 어디 뭐 서부 영화에 나오는 뭐 평야 같습니다. 평야, 대평야. 경치가 뭐 지기지네. 마닐라에 뭐 건물들만 보고 있다가 건물이 하나도 없습니다. 야, 희한하네 진짜. 무슨 아프리카 대평원을 달리는 이런 그거죠. 오히려 집도 별로 없고 이런, 야, 아무도 없나요? 지금 라구판 쪽으로 가고 있는 요 고속도로 중간인데, 옆에 전부 다 논이고 뭐 밭이고 뭐 초원이고 그렇습니다. 굉장히 넓은 뭐 대평야 같죠. 근데 이거 보면 뭐 건물이 없는 것도 없는 거지만 뭐 산도 하나 없습니다. 그냥 변변하게 뭐 지평선이 보이죠. 지평선이 아주 막 멋집니다. 이야, 희한합니다. 아무것도 없다. 아무것도 없어. 지금 고속도로에서 여기 지금 차가 시속 한 100km 이상으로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. 요 옆에 그 평야에 보시면 지금 한 30분 가량을 달렸는데 아무것도 없습니다. 야, 진짜 굉장합니다.
하이패스지만 하이패스 기능을 하지 못합니다.
아, 이 차가 아까 끝내 지나가더만 이 지금 톨게이트 앞이라서 이 차가 이렇게 쭉 서가 있죠.
더 막히죠.
여기 지금 하이패스라 그럽니다. 하이패스. 하이패스인데 그냥 쑥 지나가면 되는데
더 막혀요, 오히려.
차가 안 가고 이래 서가 있습니다.
시스템이 너무 안 좋아요.
RFID.
하이패스가 아니고 슬로우 패스.
아하, 슬로우 패스라는 슬로우 패스.
네, 맞아요.
이게 다 장비가 중국산이라 인식이 잘 안 돼요.
More slow pass. <laughs> 인식이 안 돼요, 인식.
<laughs> 인식이 안 돼.
네. RFID가.
인식이 안 돼, 뭐예요?
이제 오히려, 예, 직원 와갖고 캐시 받고 막.
그래가지고 직원이 달라와서
어허.
캐시 할 때보다도 한 두세 배 정도 더 시간이 소요돼.
이제 다 와갑니다.
뭐가 다와가 아직도 3시간 가야 되는데.
저기 충청도식이네요.
이제 1시간밖에 안 남았답니다.
한 시간이면 이제 다 온 거지 뭐.
이거.
다 와가.
그렇지, 1시간 가면 뭐 다 왔는 기지 뭐. 엎어지 막 호딸 거린데. 아, 여기는 동네 이제 국도로 나왔는데 동네가 깨끗합니다. 이 촌동네 치고는 억수로 좀 이래 뭐 좀 깔끔한 이런 분위기네요, 동네가.
부자 동네야.
마닐라나 더럽지 시골은 다 깔끔합니다. 어딜 가도.
바닥만 낮아.
마닐라가 제일 더럽답니다.
아, 나도 낫다고요?
네, 메트로 마닐라 같은 다 빈민들 살고 있고.
야, 이제 동네는 억수로 깨끗하다.
많이 오면 다
싹 씻어놨는 건데.
도로보다 집들이 지대가 낮다, 전부적으로 전체적으로 보면.
예.
봐라, 좀 낮잖아.
이게 올린 걸 거예요.
그러네.
그러면 비가 오면 옆으로 다 샌다, 이거. 다 잠기지.
어허.
올렸다.
거리가 깨끗한 게 아니고.
올린 흔적입니다.
그래서 깨끗해. <laughs> 싹 쓸고 집으로 들어가는.
그죠? 온 쓰레기가 집으로 다 들어가는 거지, 양쪽 집으로 이제.
에헤, 그러네. 와 이러노?
도로 깨끗하게 하려고.
아니, 도 집을 그래, 도로보다 밑에
여기가 원래 지대가 낮다고
집을 더 깎아 지어야 되지.
돈이 많이 드는데.
아니 그게 아니라 처음 지을 때는 도로가 낮았는데 도로 올려버린 거죠.
<laughs>
저 앞에 차도 있네, 저기.
OS라는
아, 이제 다 와가는 거, 다 왔는 것 같습니다. 근데 길이
아까 걸로 들어오면 여기 특히 나오고.
어디 뭐 청소로 가는 길이나 봉사하러 가는 길이나 이렇게 좁아서 뒤로 후진해가 나와야 될 경우는 아닌 것 같고.
땅은 되게 좋은 땅이다 이게 바닷가 근처라.
아, 이제 이거 봉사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. 도착을 해서 지금 요짐을 내리고 있고요. 핫도그하고 뭐 갖고 알겠죠?